첫눈 오는 거리에 추억들이 내리며 사랑했던 기억이 다시 나를 찾아온다.
난 오늘도 네 생각에 어김없이 밤잠을 설쳐. 벌써 몇 달째 불면증은 떠나질 않고 날 괴롭혀. 내일이면 널 잊겠다고 눈물로 술잔을 채워. 그렇게 또 다짐을 해도 잔을 비우면 그리움이 커져. 너 없이 사는 건 살아도 사는 게 사는 거.
Nope. 뭐예요? 군고구마 팔라고?
네.
유잼이?
네.
어떻게?
어떻게 알아서 잘 한번 해보세요.
불도 우리가 켜요?
네.
이걸로?
네.
너무한 사람들이 왜 안 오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군고구마를 파는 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진짜 지하철이며 뭐며 아무것도 지금 다. 아니, 우리 왜 여기 앞에서 하는 거야?
여기 대전 관광 안내소예요.
아, 여기랑 뭐 협의가 된 건가? 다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대전 문화관광 안내소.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혹시 여기 지금 협의가 돼 있는 건가요? 저 앞에서 지금 군고구마 파는 걸 전혀 지금 몰랐어가지고.
아, 네, 저희 협의된 상황이고요.
아, 여기서 어떤 일들을 해주시는 거예요?
저희 관광 안내소는 대전 시민뿐만 아니라 타 지역에서 온 관광객분들에게 관광 지도나 관광 책자 같은 거 다양한 관광 정보를 제공해주는 안내소 역할을 하고요.
네.
영어, 중국어, 일본어 하시는 관광 안내사분들이 계셔가지고 외국인, 내국인 아무나 오셔서 관광 정보를 다양하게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오? 저도 영어 좀 하는데. I got the rock and roll, boom, boom, boom. 아니, 저 앞에 뭐 우산 같은 거 저것도 빌려주시는 거예요?
우산 없으시고 그냥 지나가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대여해드리고 있어요.
이제 대전이나 유성 쪽에 사시는 분들은 여기 들러서 이제 우산도 가져갈 수 있고.
네.
그렇군요.
네.
감사합니다. 안 나와, 안 나와. 왜 안 나와? 아니, 우리 보고 막 못 낀다 그래.
아니, 놓다가 피우는 거였어.
나 너무 무서워. 이러다 다 태워. 군고구마 말고 그냥 고구마 팔면 안 돼요? 그냥 이거 종이 다 태워가지고 여기다 나무랑 넣어볼까요?
불방도 막
근데 토치로 더 붙여야 돼.
나무.
일단 기다려봐요. 지금 좀 잘 먹고 있으니까 불.
됐어. 지금 뭔가 됐어.
됐어, 됐어, 마. 응?
아니, 살이 너무 빠질 것 같아. 힘들어.
아니, 야구했었잖아요, 형.
엄마 붙었어!
진짜 2시간 걸렸어, 2시간.
네, 유잼특공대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둘밖에 없어 오늘.
자, 오늘 날씨 많이 춥죠?
뭐 적당해요. 여기 좀 겉에도 안 입고 계시고.
네,
맞아요. 며칠 동안 엄청 추웠는데 오늘은 우리가 유성온천역 자주 와보셨나요?
오늘 좀 풀렸네요. 네.
뭐 유성온천역 하면은 여기 엄청난 번화가잖아요. 그리고 뭐 호텔들도 유명한 호텔들도 있고, 그래서 뭐 가족분들 와서 놀기도 좋고, 실제로 저희 가족하고도 같이 와가지고 이제 온천도 즐기고 했었는데 유명하기도 하고 맛집들도 많고 여기 되게 멋지잖아.
오.
예쁘잖아.
지금 또 보면 여기 거리에 가로수에 다 빛이 다 들어, 빛 축제를 하고 있어요.
아, 이거 축제 중이구나.
네, 빛, 유성온천역 사거리부터 해가지고 저기 충대 저까지 가로수에 불이 쫙 들어와 있어요.
유성 온천에 대해서 정말 잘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렇게 의미 있는 곳 앞에서 군고구마 장사를 해볼 겁니다. 또 2,000원씩 모인 금액은 이 작은 금액이더라도 꼭 뜻깊은 곳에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네. 알겠습니다.
자,
오, 준비!
아!
아!
유!
잼!
잼!
대전행주!
카메라 끼고 잠시만요.
일단 얼마치 드릴까요? 3개요. 자, 룰렛 가겠습니다. 첫 번째 룰렛. 하나, 둘, 셋, 돌려주세요. 가라! 뜨끈한 감자 큰일 났다. 혹시 뜨끈한 감자 있어요, 형? 오케이, 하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혹시 지금 학생이세요? 직장인이세요? 야, 너무 동안이시다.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얼굴 안 다쳤어요, 한길님? 네.
혹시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떻습니까? 어떤 상황이었죠, 당시? 군고구마 3개 2,000원! 하나 먹어볼래요. 저거 먹어봐야겠다.
지금 고구마 하나밖에 못 팔았어.
3개, 3개.
이게 장사가 쉬운 게 아니야. 노력하세요. 오늘 12시에 집에 가고 싶으세요?
장사 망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처음부터 잘 될 줄 알고 팍팍 쏟았다가, 어? 누구 지나간다, 누구 지나간다. 보여줘야겠다.
살려주세요.
안 돼! 군고구마 사세요! 군고구마 3개 2,000원입니다. 얼마나 드릴까요?
맛있나?
정말 맛있습니다.
3개 2,000원?
네.
1,000원어치 줘봐요.
3,000원어치요?
오!
아, 5개 드리겠습니다. 간다! 고구마 2개 더랑 귤까지.
Oh my God!
그냥 불이웃 하세요.
아유! 어? 우리 어머니께서 저희가 서비스를 많이 드려서 그런지 불우이웃에 잘 도와달라고 그냥 5,000원을 다 주고 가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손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구암동 사는 사람입니다.
일단 구매하시기 전에 유튜브는 자주 보시나요?
네. 아, 유튜브 보고 있습니다.
혹시 대전블루스 알고 계세요?
알고 있죠. 뻥이에요.
핸드폰 한 번만 들어주시겠어요?
<laughs> 아, 네네네네.
대전블루스 구독 한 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자, 3개 2,000원입니다.
네, 4,000원씩, 4,000원씩.
4,000원치요? 돌려 돌려 돌리판! 끈한 감자까지 4,000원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건장한 남성 네 분께서 지금 함께하고 계시는데 아세요?
정대현 선수님 아니에요?
악수 한 번만 해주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바로 아시네. 네, 3개 2,000원입니다. <laughs> 몇 개 구입하실래요? 3개 2,000원, 오케이. 심지어 정대훈 선수의 <laughs> 계좌입니다. 아! <laughs> 됐습니다. 저희 유잼특공대는 알고 계시나요?
저 이거.
자, 구호 준비! 아! 유! 잼! 대전이지유! 아, 우리 이태양 선수가 우리 대훈이 형의 지인으로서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셨습니다. 예! 이태양! 이태양! 야, 지금 어떻게 근황이 어떠세요, 요즘에?
네, 이제 비시즌이라서 아직 집은 이제 대전이다 보니까 또 와이프가 임신 8개월째라 옆에서 케어하고 있어요.
네. 어이구. 어떤 케어를 주로 <laughs> 어떻게 관리하세요?
아, 맛있는 거 많이 먹이고요.
군고구마.
네, 그래서 먹고 싶다고 해서 지금 왔어요. 안 그랬으면 안 왔어요.
아, 군고구마 좋아하세요?
<laughs>
저희 지금 3개 2,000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는데, 예.
3개 2,000원이에요? 생각보다 싸네.
뭐 어떻게 생각을
아니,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고 왔어?
아까 저한테 하나에 2,000원이라고 한 것 같아가지고 약간 약 파는 것 같은데요?
좋은 전략. 어게 몇 개 정도 구입하시면 될까요?
10,000원어치 살라고 10,000원.
10,000원어치 우리의
아니야, 세 개만 가져가고 10,000원 내고 가.
아니요, 10,000원어치 줘요. 고구마 오케이. <laughs>
고구마 그 정도 있나? 가장 여기서 불필요한 게 뭘까요?
이거죠?
유잼특공대 사진 촬영.
네.
요것만 아니면 된다.
네, 요것만 아니면 될 것 같아. 이게 제일 크네요.
좀만 살살. 자, 돌아갑니다. 유잼특공대 사진 촬영입니다.
제일 필요 없는 건데?
최고의 상품 이태양이랑 사진 찍는다.
진짜 필요 없어요.
인터뷰 잠깐. 근데 너무 두 분 다 럭셔리하시다. <laughs> 어디서 오셨습니까? 여기 대전 주민분이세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 제주도에서 왔어요.
예, 제주도에서.
제주도에서 어쩌다 이제 대전으로 오셨어요?
네네.
네.
유성호텔에서 교육이 있어가지고 교육받으러 왔어요.
아, 그럼 교육 받으시는 시간 외에는 어떻게 또 대전에서 지내실 생각인가요?
아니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어쨌든 멀리 나갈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대전에 왔으니까 대전의 밤은 어떨까?
네.
그리고 이렇게 좀 네온사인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주에서 느끼지 못하는 걸 좀 느껴보려고 잠깐 좀 걸어보자 해서 잠깐 왔거든요.
오, 여기 그렇잖아요. 네.
네.
호텔에서 드시는 거 외에 뭔가 간식도 필요하실 텐데
그래서
안 그래도
딱 좋은 간식이
고구마.
군고구마 사가려고 딱 봤는데 겨울하면 또 군고구마죠.
네.
보너스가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돌려 돌려 돌림판 한번 하시면은
네.
네.
저희가 당첨되시는 것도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주 좋아요.
자, 유잼 특공대와 사진 촬영입니다.
이 카메라도 인증샷으로.
손님 오셨어요. 손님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6,000원? 라이브 방송 어떤 라이브? 잠시만요. 자, 일단 돈은 6,000원 받았는데, 아니, 어디서 오신 누구십니까?
네. 아, 저희 대전 마스크 업체 위케어라는 곳에서 온 그냥 뭐 사원 나부랭입니다.
네.
네, 위케어 마스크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희가 감자로 하나 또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또 보너스 있거든요. 어? 임창정 모창 잘하잖아요. 임창정 모창 들려드릴게요. 내가 그대를 만났다는 건. 네, 임창정이 부른다. 내가 그대를 만났다는 건 미친 듯이 외쳤어. 나의 과거와 너의 비슷해. 두려움 없이 나와. 나 빅뱅도 잘 따라하는데. 네. 비슷해, 비슷해. 아, 나 안 했어요. 아, 안녕. 연락 이쪽 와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아, 손 흔들어준다. 손 흔들어준다. <laughs> 몇 살이에요?
쌀?
아, 외면했어, 외면했어. 아, 아버님 대전 주민분이세요?
네. 예.
아, 혹시 성함이?
김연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가 지금 몇 살이에요?
2살이요.
아이고, 너무 귀엽다. 대전에 사시면은 대전에 좀 어떤 점이 좋아서 대전에 계시는 거예요?
뭐 원체 살기도 좋고 각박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직장이면 혹시 지금 회사원이신가요?
아니요, 저는 마당극회 우금치라는 극단에서 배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야, 연기를 하시는구나. 여기서 홍보 한번 할 수 있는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금치는 일단 대전에서 한 30년째 네, 마당극을 하고 있는 마당극 전문 단체고요.
오.
지금 대흥동에 극장을 가지고 항상 상시 공연 중에 있고요.
자, 얼마씩 구입하시겠어요? 3개에 2,000원이거든요, 저희. 몇 개 구입하실래요?
6개 구입하겠습니다.
6개. 빠빠이.
아, 모르겠고 일단.
저기서 이제 먹고 막 저 혼자 사람이 없어요.
아, 괜찮아요, 진짜로.
어떻게 해야 돼?